왜 그런 거 있잖아. 나 같은 사람들은 저희들 바보로 생각하는 거. 너도 잘 알잖아.
그래서?
그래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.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거든. 가족들도 선생님도 친구들도.
울지 좀 마.
왜 퍽하면 우니?
그리고 엄마한테도 너무 그러지 말라고, 형하고 차별하지 말라고 얘기해, 이 바보야.
다이도 날 싫어하면서 형 때문에 나랑 친한 척한 거래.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다이도.
또 또! 다이는 잊어버려. 걔 인간성도 별로고 지가 뭐 공주라도 되나.
잘난 척하는 게 영 내 타입은 아니야.
사실 얼굴도 그저 그렇지 뭐.
네가 좀 더 멋있어져 봐. 딸에는 얼마든지 있다고.
당당해져 용기를 내.
나도 말하고 싶어. 하지만 여기가 꽉 막혀 한마디도 나오질 않아. 사람들이 모두 날 노려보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한마디라도 하면 달려들 것처럼. 모두 날 싫어하잖아. 난 두려워.
사람들에게서 도망치지 마.
웅크려 떨고만 있지 마. 시작은 힘들겠지만 곧 괜찮아질 거야.
당당해져 용기를 내. 어깨를 펴고 미소를 지어봐. 당당해져 용기를 내. 어깨를 펴고 미소를 지어봐.
야, 이게 누구야? 나 친구 아니야? 너 내 돈 갚으려고 아직 안 갔냐?
야, 형님들이 좋은 말로 할 때 들어라. 다친다.
어, 나 돈 없어. 그리고 너희들 이제 그만 좀 해.
어이, 뭐래? 너 지금 뭐라 그랬어? 뭐가 어째? 야, 우리가 뭘 어쨌는데. 넌 사람을 다치겠으면 치료비를 줘야 할 거 아니야, 자식아.
아!
아,
야, 너희들 뭐 하는 거야?
쟤, 쟤 뭐야? 또라이 아니야?
참견 말고 가던 길이나 가시지?
야, 죽어가는 사람 두고 어딜 가냐, 이 양아치 자식들아.
어쭈, 그럼 한번 붙어보겠다고? 보자 보자니까 이게 어디서, 씨. 너 괜찮아?
가자. 괜찮아? 많이 아프지? 너 외삼중 다니지? 몇 학년이야?
어, 일 학년이야.
아, 그렇구나. 잘 됐다. 사실 나도 내일 외삼촌 전학 온다. 이 동네로 이사 왔거든. 나도 일 학년이야. 우리 이것도 인연인데 친구할래?
아, 너 나랑 친구 못해.
왜? 내가 마음에 안 들어?
아니야, 아니, 그게 아니고 나 우리 반 왕따거든. 우리 반 아무도 날 좋아해주지 않아. 날 벌레 보듯이 바라본다고.
아, 그렇구나. 마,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다. 내 이야기 좀 들려줄게.
어.
미안해.
무슨 이야기?
사실 나도 왕따였어.
너도 힘들었겠다.
근데 달라지려고 노력했어. 친구들한테도 먼저 다가가고, 그래서 태권도도 배운 거고.
우리 인사 못하겠다.
맥없이 기운 없어 보이는 사람은 그 누구도 좋아해주지 않거든.
아, 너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멋있어.
그러니까 너도 기죽지 말고 힘내. 내일 보자. 안녕.
나에게도 이제 친구가 생길 것 같아요. 전 공부를 못합니다. 게으르고 눈치도 없습니다. 운동도 못하고 용기도 없습니다. 잘생기지도 않고 형처럼 말도 못합니다. 정말 이런 제게도 친구라 불러줄 누군가가 생길까요? 날 친구라 불러줄 누군가가. 더 이상 꿈만 꾸진 않을 거예요. 이젠 찌질이 친구가 아니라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줄래요. 하하하. 하. 하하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와, 진짜.